지금부터 이 기도하는 영상과 찬양하는 영상을 찍으려 합니다. 이곳은 겨우 사람 한 명 설 수 있는 곳이며 이것을 올라서게 되면 이곳에서 아래쪽으로 30m가량 낭떠러지입니다. 겨우 사람 한 명 서서 기도할 수 있고 설 수도 없습니다. 아주 엄청난 정말 힘을 발휘해야 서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다리에 힘을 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곳에서는 서울 시내 동서부 쪽이 다 보이고 또한 분당과 또한 기타 장소가 이렇게 다 보입니다. 오늘 저는 핸드폰을 이제 저를 보고 반대 방향으로 해놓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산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기도하게 된 것은 특별히 우리나라와 미국 관계의 중요한 내용을 놓고 제가 기도하러 왔습니다. 또 저 인류 대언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주셨다에 우리 남북통일이 1930년을 전후로 된다고 제가 예언을 했습니다. 예언자는 예언으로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의 내용이 진행되는 것을 살펴보며 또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저는 누가 뭐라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어떤 왕이 정말 정권을 잡든 나라를, 이스라엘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으로 증거하고 권면하고 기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올바로 또 관리들이 올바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선포하는 것이 구약의 예언자와 선지자들의 사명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하여 여러분이 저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너는 지금 예언자냐 구약의 선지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구약이 신약의 그림자인 것처럼 구약의 성령의 역사가 신약의 진리의 성령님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 성삼위일체가 함께하는 성령님의 역사를 받침해주는 완전한 성령님 앞에 준비된 구약의 선지자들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누구도 정말 전 세계의 나라들의 예언을 하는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구약의 예언이 끝났다고 모든 기독교 자료와 또한 모든 목사님 성직자들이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신디 제이콥스 여자 목사님이 독일이 통일된다고 예언을 해서 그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시간까지 알려서. 저 역시 여러분들이 이러한 구약의 예언이 지금 신약에 이루어지느냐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반문하고 궁금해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인류 대예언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주셨다, 이 책을 보시면 거기에 철저하게 검증된 내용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령의 역사가 진리의 성령님이 완전한 성령님으로 구약의 역사보다 더 크고 비밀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인류의 미래학자나 모든 성직자들이 이러한 자료가 그동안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믿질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한 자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언이 검증되는 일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책을 통하여 그러한 일들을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국립중앙도서관에도 있고 앞으로 전자책으로도 만들어지고 또 영어로 번역되어서 전 세계에 알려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사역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진리의 성령님의 시대에 진리의 성령님을 받아서 영적인 거라야 완전하고 영적인 거라야 하나님의 백성이고 영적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영적인 것을 받은 거룩한 일을 감당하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그러한 긴 내용으로 구약의 예언의 모습을 제가 알려드렸지만 왜 그랬느냐, 이 장소에 서니 제가 이 장소에서 그러한 능력을 받아서 그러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의 기도 제목을 영적으로 기도하며 또 방언으로 찬양하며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이 보게 되실 것입니다. 저는 저를 10년 동안 전 세계 20개국 이상 나라를 예언하면서 주님이 나타내지 말라 해서 나타내지 않았으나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책과 함께 나타내라 해서 이렇게 정말 제가 22년 전에 부름을 받은 장소에 와서 오늘 이번 주에 우리나라와 아주 중요한 저의 관계된 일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러 주님이 올려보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감히 서 있기도 힘듭니다. 지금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저 모습을 거꾸로 비춰드린다면 이와 같습니다. 정말 서 있기가 힘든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공간이 겨우 이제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밑으로 낭떠러지가 30m가 넘습니다. 그러나 집중하여서 정말 목숨을 걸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알기로는 이종표 목사님, 정필도 목사님께서도 기도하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기도를 시작하려 합니다. 자, 핸드폰을 다시 방향을 바꾸어서 여러분에게 비춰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확인할 수 없어서 핸드폰을